김건희와 김혜경 여사의 결정적 차이점. 이 부분에 대해 외신이 주목하기 시작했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번 한중 한일 정상회담을 두고 언론에서 가장 많이 나온 말은 의외로 김혜경 여사의 조용한 내조였습니다. 자극적인 장면도 없었지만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중국과 일본 모두 이재명 대통령 부부를 안정적이고 신뢰 가능한 파트너로 평가했고 외신 역시 이례적으로 대통령 배우자의 행보를 긍정적으로 조명했죠. 그 중심에는 김혜경 여사가 있었습니다. 이번 국빈 방중과 일본 방문 일정 내내 김혜경 여사는 늘 한 발 뒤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뒤라는 위치는 결코 소극적인 자리가 아니었죠. 오히려 계산된 거리, 의도된 절제, 그리고 명확한 역할 인식이 만들어낸 전략적인 자리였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김혜경 여사는 이번 순방에서 단 한 번도 정치적 메시지의 주체로 나서지 않았습니다. 대신 문화와 교육, 민간 교류라는 가장 비정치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영역에만 집중했죠. 베이징에서 열린 떡만둣국 행사 장면이 상징적이었죠. 김혜경 여사는 한국은 떡국을 먹고 중국은 만두를 먹는다. 다르지만 결국 가족과 안녕을 기원하는 마음은 같다는 취지의 말을 전했습니다. 외교적 수사라기보다는 생활 언어에 가까운 표현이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이 이 장면을 그대로 보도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신화통신과 중앙방송총국은 이 발언을 민간 차원의 정서적 연결이라고 표현했죠. 문서로 남는 외교는 아니지만 관계의 바닥을 다지는 방식이었습니다. 이 행사에서 한국 화장품이 기념품으로 제공된 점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정 브랜드를 전면에 내세우지도 않았고 세일즈 외교라는 표현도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생활 문화의 일부로 자연스럽게 전달됐죠. 외교 현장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과잉 설명인데 김혜경 여사는 설명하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메시지를 남긴 셈입니다. 중국 SNS에서는 부담스럽지 않다, 과하지 않다, 자연스럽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베이징 한국국제학교 방문도 비슷했습니다. 김혜경 여사는 재외국민 학생과 학부모들을 만나 격려하면서도 정치적 발언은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이들의 적응 문제, 부모들의 불안을 듣는데 시간을 썼죠. 기사로 크게 다뤄지지는 않았지만 현지 교민사회에서는 가장 오래 기억될 장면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외교는 결국 사람의 감정에 남는 기억으로 완성된다는 점을 정확히 짚은 행보였습니다. 상하이에서 진행된 K-뷰티 관련 민간 행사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산업 성과나 수출 수치를 언급하지 않았고 정책적 메시지도 없었습니다. 대신 현장 관계자들에게 각자의 자리에서 오래 버티는 것이 가장 큰 경쟁력이라는 취지의 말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역시 자극적인 발언은 아니었지만 현지 업계에서는 인상 깊었다는 반응이 나왔습니다.
이런 행보는 전임 정부 시절 김건희 여사의 해외 순방과는 분명히 대비됩니다. 당시에는 공식 직함이 없는 상태에서도 단독 일정이 확대됐고 정치적 해석이 가능한 메시지가 반복적으로 노출됐죠. 그 결과 외교 성과보다 논란이 먼저 부각됐고 대통령의 메시지마저 배우자 리스크에 가려지는 일이 잦았죠. 외교의 주체가 대통령인지 배우자인지 혼선이 생겼다는 지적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외교가에서는 이번 김혜경 여사의 행보를 두고 김건희 여사 시기의 학습 효과가 분명히 반영된 결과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정확히 알고 있었고 그래서 오히려 더 안정적으로 보였다는 평가입니다. 김혜경 여사는 자신이 정치의 주체가 아니라 국정을 보조하는 존재라는 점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고 그 인식이 일정 구성과 발언 수위, 동선 하나하나에 그대로 드러났다는 겁니다. 최요한 시사평론가는 김혜경 여사는 대통령 배우자가 어디까지 나서야 하고 어디서 멈춰야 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다며 전면에 서지 않음으로써 오히려 대통령의 외교 메시지가 또렷해졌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종훈 정치평론가 역시 지금과 같은 절제된 행보는 계산이 아니라 학습의 결과라며 논란이 외교 전체를 흔들 수 있다는 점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모습이라고 말했습니다. 해외 반응도 주목할 만합니다. 일본 언론은 김혜경 여사의 행보를 두고 조용하지만 안정적인 배우자 외교라고 평가했고 중국 SNS에서는 붉은 한복 차림으로 인민대회당에 참석한 장면이 긍정적으로 회자됐습니다. 전통을 과시하지 않는다, 자연스럽다는 반응이 많았죠. 외교 현장에서 얻기 쉽지 않은 평가입니다. 물론 비난하는 세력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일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너무 조용한 것도 계산된 이미지 메이킹 아니냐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또 화장품 기념품 제공을 두고 기업 특혜 아니냐는 말도 있었죠. 하지만 일정과 예산, 제공 방식이 확인되면서 대부분 힘을 잃었습니다. 특정 브랜드 홍보도 없었고 외교 관례를 벗어난 정황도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정치권에서는 이 정도로 논란이 안 되는 게 오히려 이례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과거 같았으면 작은 장면 하나에도 논쟁이 붙었을 사안들이 이번에는 거의 문제되지 않았습니다. 이는 김혜경 여사의 행보가 애초에 논란이 생길 여지 자체를 제거하는 방식으로 설계됐다는 방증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번 한중한일 정상외교에서 김혜경 여사가 남긴 가장 큰 메시지는 말이 아니라 태도였습니다. 나서지 않아서 돋보였고 설명하지 않아서 설득력이 생겼죠. 외교의 전면에 서지 않으면서도 외교의 뒷면을 단단히 받쳐준 역할, 그것이 이번 순방에서 드러난 김혜경 여사의 내조였습니다. 김건희 여사와의 차이는 분명합니다. 한쪽은 보여주려 했고 다른 한쪽은 비워두려 했습니다.
한쪽은 메시지를 만들려 했고 다른 한쪽은 메시지가 흐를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외교에서 때로 가장 강력한 전략은 침묵이라는 점을 이번 순방은 다시 한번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외신과 외교가가 동시에 주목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조용했기 때문에 성공했고 나서지 않았기 때문에 오래 남았습니다. 이것이 이번 정상외교 뒤에 숨은 김혜경 여사의 실제 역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